일곱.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위로. Exhale, 숙이면서 inhale, 고개 들어 척추 피죠. Exhale, 한 발씩 뒤로 빼. Push. Inhale, 가슴 들어 올리고 어깨 up. Exhale, 엉덩이 벅 끌면서 한 발 한 발 툭툭. 5 count. 1, 호흡 깊게. 2, 호흡 깊게. 3, 호흡 깊게. 4, 호흡 깊게. 5, inhale, jump head up 앞으로 고개 들죠. Exhale, 숙이셨다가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머리 위로. Exhale, small D 자리에서 일곱. Inhale, 머리 위로. Exhale, 숙이면서 inhale, 고개 들어 척추. Exhale, 한 발씩 뒤로 빼. Push. Inhale, 가슴 들어 올리고 exhale, 엉덩이 번쩍 들면서 한 발 한 발 툭툭. 5 count. 1, 호흡 깊게. 2, 호흡 깊게. 3, 호흡 깊게. 4, 호흡 깊게. 5, inhale, jump head up 앞으로. Exhale, 숙이셨다가 inhale, 팔 올라가죠. 머리 위로. Exhale, small D. 일곱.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Exhale, 숙이면서 inhale, 고개 들어 척추. Exhale, 한 발씩 뒤로 빼. Push, 내려가죠. Inhale, 가슴 들어 올리고 exhale, 엉덩이 들면서 한 발 한 발 툭툭. 5, 호흡 깊게. 4, 호흡 깊게. 3, 호흡 깊게. 2, 호흡 깊게. 1, inhale, jump head up 앞으로. Exhale, 숙이셨다가 inhale, 팔 올라가죠. 머리 위로.
Exhale, small kick 잘했어. 아이고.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위로. Exhale, 숙이면서 깊숙이. Inhale, 척추 펴고. Exhale, 한 발씩 뒤로 back. Push, 내려가죠. Inhale, 가슴 들어 올리고. Exhale, 엉덩이 들어 올리면서 한 발 한 발 쭉쭉. 5, 호흡 깊게. 4, 호흡 깊게. 3, 호흡 깊게. 2, 호흡 깊게. 1, inhale, 점에더 앞으로. Exhale, 숙이셨다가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머리 위로. Exhale, small kick 잘했어요. 아이고. 몇 번 했지? 10번 하고 B형 할까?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위로. 호흡 자신 있어요? 네. Exhale, 숙이면서 깊숙이. Inhale, 고개 들어 등 펴시고 exhale 한 발씩 뒤로 back. Stop. Push. Inhale up. Stop. Exhale down dog. 쭉 들어 올리면서 한 발 한 발 쭉쭉. 자, 발끝선 잘 정렬하시고 1, 호흡 깊게. 2, 호흡 깊게. 3, 호흡 깊게. 4, 호흡 깊게. Down. Inhale, 점에다 앞으로 고개 들죠. Exhale, 숙이셨다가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머리 위로. Exhale, small kick 잘했어요. 아이고. Inhale, 팔 올라가죠. 머리 위로. Exhale, 숙이면서 깊숙이. Inhale, 고개 들어 등 펴시고 exhale 한 발씩 뒤로 back. Push 내려가죠. Inhale, 가슴 열고 exhale, 엉덩이 들면서 한 발 한 발 쭉쭉. 5, 호흡 깊게. 4, 호흡 깊게. 3, 호흡 깊게. 2, 호흡 깊게. 1, inhale, 점에더 앞으로. Exhale, 숙이셨다가 inhale, 팔 올라갑니다. 머리 위로. Exhale, small kick. 일곱. 자, B형. Inhale, 무릎 구부리시고 exhale, 피면서 숙여주죠. Inhale, 고개 들어 척추. Exhale, 한 발씩 뒤로 back. Push. Inhale, 가슴 들어 올리고 exhale, 엉덩이 들면서 한 발 한 발 직진. 4 원, 호흡 깊게.